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. 즐거운 주말이네요. 와, <laughs> 참 주말 좋긴 좋습니다, 여러분들. 금요일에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예, 유튜브 닉네임 스피리투스입니다. 어, 여러분들 그 스트리트 레이스에 또 새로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이거 보셨나요, 여러분들? 제가 어제 차량 하나 그 메르세데스 C, 어, 씨 육십삼 에스 그 쿠페, 뭐 메르세데스 벤츠 C클래스 쿠페를 제가 어제 한번 보여드렸잖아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신규 차량 두 개도 탑승물이 되었고, 또 빅랜드 천문대 그리고 빅랜드라고 스트리트 레이스 종목이 또 두 개가 생겼습니다. 그래갖고 탑승물 두 개가 이제 차량이 됐는데, 제가 어제 벤츠를 보여드렸고, 어, 이거 스파이커라고 읽으면 되지 않나 모르겠는데, 스파이커? 스피커? 여러분들. 그리고 이 자동차도 내가, 어, 제가 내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니면 이 차로 그냥 하는 걸 보여드릴까요? 음, 신규 업데이트 탑승물은 요 놈인데요. 이제 사실 퍼포먼스 레벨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. 차는 되게 멋있게 생겼는데 이 차에 대한 리뷰는 그냥 내일 따로 하고 오늘은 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활동에서 스트리트 레이스에 들어가시면 빅, 빅밴드 천문대, 그죠? 여러분들 요거군요. 제가 안 해본 거. 그리고 어제 내가 한 개 하기도 했는데 빅카우까지 이놈이었나? 뉴스 신규 맵이 음... 아, 빅밴드 천문대랑 빅랜드 두 개였구나. 방금 그건 뭐지? 내가 안 한 게 하나 있던데? 활동. 자, 일단 빅밴드 천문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탑승물을 바꿔야 되죠. 하이퍼카로는 뛸 수가 없고 좋은 차로 이제 한 번에 쉽게 뛰겠습니다, 여러분. 어, 탑승물에서 차량도 좋지만 오토바이가 진짜 편하더라고요. 이런 거 캠페인 할 때요. 보자. 오토바이가 비엠더블유 에스 천, 스천 알. 으악. 아, 왜 빨리 시작이 안 돼?
Three, two, one.
자, 신맵을 한번 탐방해 봅시다, 여러분.
Drive like you never heard of a red light.
업데이트 빨, 어, 예, 업그레이드 빨로. 아우, 맙소사. 아, 지금 반대편으로 잘못 들어갔어. 아, 이건 아니야. <laughs> 이건 아니야. 아, 아, 다시, 다시. 아, 뭐 이러냐. 아, 다시, 다시. 미안합니다. 아, 이제. 쓰리, 투,
Two,
원. 갑니다.
여기서 제가 엉뚱한 데로 들어갔죠? 감속하다가. 아, 정말. 야, 탄력은 근데 진짜 잘 붙네요. 오토바이 full up을 해놨더니 원래 또 레이싱, 어, 고사양에 이백 점이 넘는 이제 고사양의 레이싱 오토바이인데 또 이제 full up글 이백팔십 점까지 또 full up글을 해놨더니 뭐 정말 빠릅니다. 가속력이. 아, 맵이 근데 씨, 너무 너무 꼬불꼬불하네요. 와! 어우, 큰일 날 뻔했죠? 야, 풍경 봐라, 미국. 이 게임 하면서 솔직히 이런 곳으로 와볼 일이 없었는데, 야, 멋있네요. 맵 진짜. 저 멀리 도시도 보이고요. 어이구, 어이구. 아, 직선 코스가 좀 시원시원하게 있으면 좋겠는데 좀 너무 꼬불꼬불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아이쿠. 신규 트랙이 추가된 건 마음에 드는데 뭐 이번 맵은 사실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네요. 이제 그래도 답답한 도시 속을 도는, 뺑뺑이 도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이래 자연 속에서 달리는 거예요. 어? 벌써 종료야? 어, 별거 없었네요. 자, 한 바퀴를 일단 완료했습니다. 이제 뭐 컴퓨터는 따라오지도 못하죠. 뭐 워낙 제가 이제 좋은 차를 지금 이제 풀업글 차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비교 대상이 이제 아닙니다. 부품 먹고, 요즘은 다 이렇게 맵 로딩 방식이네. 아, 이 그래픽도 좀 예쁘네요. 맵이 어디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제 그래, 더 크루투는 이렇게 그냥 넓은 오픈 월드를 돌아다니는 그 재미죠. 빅밴드, 이쪽이었군요. 빅밴드 천문대. 일단 어, 뭐 퍼포먼스에서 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미 탑승물들의 그 점수를 이백팔십 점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계속 이제 만렙 부품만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되게 게임이 편하죠. 보자. 그리고 이게 맵이 신규 맵이 하나 더 있었을 텐데요. 빅밴드 뉴스 한 번만 확인해 볼까? 지금 제가 죄송한데 맵, 맵 이름이 자꾸 기억이 안 나가지고요. 빅밴드 천문대를 제가 방금 띄웠고 빅랜드라는 곳이 있었군요. 어제 아마 제가 그 벤츠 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을 텐데 방금 돈 게 빅밴드 천문대고, 일단 이것도 난이도를 올려놓자. 어려움으로. 그리고 그냥 빅밴드는 없나? 뭐지? 샌 버너디노산 이런 건 전에 다 했던 거고. 빅밴드 천문대, 그냥 빅밴드는 어디 갔냐? 뭐지? 어? 뭐야? 맵 두 개 아니었나? 뉴스? 비, 아, 빅밴드 천문대랑 빅랜드라는 곳이 있었어. 빅랜드. 어이, 뭐지? 잘 안 보이던데 그게 세 글, 세 글자짜리가. 서벌, 사고, 빅밴드 천문대. 빅랜드가 어딨죠 여러분들? 어, 못 찾겠는데? 뭐야? 아직 추가가 안 됐나? 아니 분명히 내가 어제 한 개 뛰었을 텐데 이거 말고도. 빅밴드 천문대, 센트럴 우즈 남부 서부거리 사고. 지금 이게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시옷 그 가나다 순으로 돼 있다 그죠 여러분들? 지금 그런 거 같은데. 남부거리 시옷, 이응, 지읒, 치읒, 키읔. 아, 아니, 아니야. 코크 디트로이트 인터스테이트 서부 알렌 빅 없네. 그래, 빅, 빅랜드라는 맵이 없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. 뭐지? 내가 어디서 놓, 놓친 거지 이걸? 어, 뭐야, 오늘 신맵 탐방 좀 하려고 했더만 그거 안 되겠네. 뭐 이러냐? 뉴스, 빅밴드 천문대, 스트리트 레이스, 그리고 빅랜드 스트리트 레이스. 어, 이상한데? 왜 새 이벤트 두 개, 맵 추가된 거 두 개 아닌가? 왜, 왜 없지 이게? 빅랜드가 없는데? 활동, 스트리트 레이스, 빅밴드 천문대는 있는데, 그죠 여러분들? 빅랜드라는 건 없어요. 빅카우까지. 어, 그래 없어. 그럼 이거 말고 제가 다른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최근에 하이퍼카 미션도 하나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. 아, 이거 빅랜드가 여기 있었구나. 아, 스트리트 레이스라고 적어놓으니까 내가 못 찾지. 이씨. 여기 여기 street race hypercar. 아, 예. 이거 hypercar 미션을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거 시간 많이 날렸네요. 죄송합니다. 코닉세그 레제라?
Three, two,
아, 멋있다. 그래픽하고. 이제 더크루 투 안에서 손꼽히는 강력한 차량입니다. 거의 뭐 넘버원을 다투는, 부가티하고 넘버원을 다투는 그런 차량이고요. 아, 미친놈들!
You gotta gain ground. Think of the fans you're disappointing.
아, 진짜 뭐, 뭐 이러냐.
three, two,
이게 트랙을 한번 이게 이탈하면 내가 방향키를 눌러도 차가 안 꺾일 때가 있어요.
one.
옆에서 다른 차가 치고 이랬을 때. 어려움 난이도라서 컴퓨터의 차량도 상당히 빠르지만 그래도 저는 이미 이제 만렙이기 때문에 자동차가 원래 좋은 차를 또 이제 풀업글까지 했기 때문에 이제 쉽게 이런 맵에서는 일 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직선 위주의 맵에서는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이렇게 가뿐하게 만들어내는 엄청난 속도죠. 아, 오십까지는 또 잘 안 나오긴 하네. 커브길에서는 뭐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속도를 좀 줄여야 되고요. 크, 그래도 맵은 정말 시원시원합니다. 여기는 직선이 되게 많더라고요. 좀 이런, 와, 미친! 현실이었으면 거의 죽었겠죠, 서로. 사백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박으면. 아, 이 기록 확 떨어졌겠네. 나 이거 방금 좀 내심 그 저기 일 분 십 초 옆에 왼쪽 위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저거 제가 또 좀 높은 기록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, 야씨, 안 되겠네. 자, 니트로 부스터의 힘으로 또 사백오십 킬로미터 한번 만들고 최대한 속도를 이제 안 꺼, 안 꺼먹고 이렇게 달려야 됩니다.
이게 근데 사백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진짜 차 조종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. 너무 빨라가지고. 차가 또 불안, 불안정해집니다. 사백 킬로미터가 넘어가면. 아, 그리고 다른 차가 왜 이렇게 많아? 레이싱 대회 하는데. 교통 통제 좀 안 되나? 이제 하이퍼카 좋아하는 하이퍼카 타고 어, 별 생각, 어, 별 생각 없이 시원시원하게 달리기에는 또 이런 맵이 참 괜찮더라고요. 하이퍼카의 이제 새로운 미션 빅랜드입니다. 빅랜드. 와, 통과했죠. 순위 한 번만 확인해 보겠습니다. 뭐 제가 얼마나 빨리 달렸는지 칠백 위 잘 못한 것 같은데 그래도 개인 최고 기록이네요. 자, 여러분들 십사 분 동안에 이런 또 부족한 많은 영상을 또 여러분들께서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일단 오늘 또 새로, 어, 삼월 초에 이렇게 들어가지고 새로 업데이트된 두 가지 요소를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그 맵 두 가지. 빅 밴드 천문대는 스트리트 레이스였고요. 이 새끼들 이거 빅랜드는 스트리트 레이스가 아니라 그러니까 하이퍼카 미션이었습니다. 활동에서 아, 이거 또 왜 이래? 아, 이거 소리가 안 나오네. 아, 여러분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쨌든 하이퍼카 미션하고 스트리트 레이스 미션이 하나 추가가 됐었습니다. 아, 이제 버그가 풀렸네요. 아, 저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아, 오늘, 오늘 영상 좀 되게 이상하네요. 죄송합니다. 저는 또 이제 다음번에 이제 더크루 투 영상은 또 이쯤으로 하고 일단 그래갖고 다음, 어, 제가 조만간 또 다른 타 게임으로 제가 늘 이제 광고 이래 홍보를 드리던 스토리 감상형 게임인 그 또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 투라는 또 새로운 게임으로 여러분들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뭐 너무 레이싱 게임만 보지는 마시고 또 골고루 좀 많이 시청해 주세요. 여러분들 항상 고맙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사랑합니다. 주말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항상 고맙습니다.